다 똑같이 죽었군. 이 녀석까지 총 몇 명이지?
총 3명입니다.
3명이라. 마지막 한 명은 그 녀석이지? 지하철.
네, 분명 조사를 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다 엉덩이 관련 사건 용의자들입니다.
이 녀석들이 가해자인데 누가 죽였을까? 분명 누군가 위에 있어.
누군가 위에 있다니요?
자기가 저지른 짓을 들킬 것 같으니까 꼬리 자르기 하는 것 같잖아.
그럼 그 지하철 그놈일까요?
그놈이 저런 배짱이 있었나?
네?
우리한테 미끼를 던졌어. 손바닥에 뭐가 써있는데?
함정 아닐까요? 문까지 열어놨네요.
조심해. 여기에 불러들인 이유가 있겠지. 위험한 놈은 분명해. 이게 다 뭐야? 사람 얼굴이잖아.
여기도요.
완전 사이코패스의 연쇄 살인마군. 위험하면 바로 발표해.
네, 지원 요청은 안 해도 되겠죠? 한 명인 것 같은데.
우선 가자. 누구야 당신?
아들 누가 왔어? 럭키셀러가 보낸 주소 여긴데요. 저기 있다. 47번 국도 옆 숲길. 근데 럭키셀러가 왜 저를 부르는 걸까요?
아마 나를 유인하려고 하는 거겠지. 우리가 같이 있는 걸 알고 있을 거야. 우선 가보자고. 아들? 그게 누구야? 지금 여기 있어?
아들 무서워. 어머 무서워. 제정신이 아닌 것 같은데요? 몸도 불편해 보이고.
우리 아들 온다. 우리 아들 온다.
짜잔, 워워, 경찰분들이군요. 조용히 하고 손 머리 위로 들어. 어허, 이러려고 부른 게 아닌데. 제가 경찰을 부른 이유는요, 딱 이거 하나예요. 우리 엄마 나 없으면 심심하잖아. 내가 우리 엄마 힘들게 만들었거든요. 잠만 말고 손 머리 위로 들어.
잠깐, 엄마를 만들었다고? 생체 실험을 한 거야?
뭐 어떻게 보면 그런 셈이죠. 이놈 이거 뻔뻔한 놈이네. 빨리 손 안 들어? 네가 다 죽였지 사람들도.
잠깐 김형사, 엄마 때문에 우리를 부른 거면 자수하는 건가?
자수라니요. 나 바빠요. 내가 곧 악마가 될 거거든요. 내가 악마가 되면 우리 엄마 누가 챙겨줘야 하니까 힘들게 만들었거든요. 이것들 보이죠? 이게 다 내 행운으로 만든 작품들. 죽은 세포들도 운 좋으면 살아나더라고요. 어렸을 때 엄마 없이 자라서 그런지 듣고 싶더라고요. 누가 아들이라고 부르는 거. 아무튼 여러분들은 무슨 얘긴가 싶죠? 이제 showtime.
이런 사이코 같은 놈, 어서 손 들어.
어차피 여러분들은 죽을 거예요. 친구들이 찾겠죠?
셋 하면 쏜다. 하나, 둘, 셋!
Unlucky, unlucky, unlucky. 뭐야, 이거 총소리 맞죠? 경찰이 왔나봐요. 잘하면 쉽게 끝나겠는데요? 그냥 같이 들어갈까요?
아니, 우린 작전대로 해. 그놈 운이 많아서 총알도 피해 갔을 거야.
총알도 피해가는데 이게 먹힐라나?
날 왜 여기로 불렀지? 나도 뭐 할 말이 있긴 한데 저를 엄청 찾던데요. 이제는 아닌가요? 그래서 불렀죠. 마침 경찰 손님들도 달나라로 가셨고. 근데 혼자 오셨나? 누가 같이 계실 텐데. 제가 그분 때문에 잠을 못 자요. 이 행복을 뺏길까봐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나 혼자야. 안타깝네요. 제 작품을 보여드려야 하는데. 우선 저 작품은 행운의 악마가 되려면 안 보여야 하잖아요. 그래서 만들었어요. 투명 인간이 되는 약을. 그걸 먹고 이 능력만 있으면 완벽한 저주를 내리는 악마가 되는 거죠. 그런 얘기는 듣기 싫고 원하는 게 뭐야? 날 왜 불렀지? 아 참 재밌는 얘기 해주는데 분위기 깨네요. 그렇죠 엄마? 할 얘기 없으면 나 간다. 내가 좀 바빠서. <laughs> 깜찍하네. <laughs> 뭐 조금 놀아주지. 무슨 꿍꿍이가 있나 본데 나한테 통하겠니? 천사를 찾았어봐.
예.
응? <laughs> 무기를 준비하셨네. <laughs> 이런 씨 다 막히잖아. 내 몸에 피 한 방울이라도 나오게 하면 살려줄게요. <laughs> 이제 다 놀아줬죠? 제가 인내심이 없어서. Unlucky, unlucky, unlucky. 철바닥.
됐다. 뭐야, 이게 먹힌다고? 나이스 샷.
뭐야, 어떻게 너가 내 몸에 터치를.
그러니까 항상 뒤를 조심해야지. 내가 불행 수치가 너보다 많을걸?
동전이 없는데 어떻게 너가.
원래 천사는 인간의 불행을 기본적으로다가 가져올 수 있어. 이건 몰랐지?
나도 몰랐네. 어떠냐? 천사 할배 엉덩방아가 이것도 막나 볼까? 잠깐만, 잠깐만. 내 얘기 한번 들어봐. 나한테 좋은 생각이. 와, 진짜 천사가 이렇게 생겼구나. 신기하네.
신기하기는. 아무튼 고맙다. 네 덕분에 행운의 동전을 다시 찾았어.
근데 럭키셀러는 어떻게 처리했어요? 뉴스에 안 나오길래.
세상에는 불행한 소식이 많지만 몰라도 되는 것들도 있지. 그때 기절해서 수갑으로 잘 묶어뒀는데 우리가 경찰도 불렀으니까 데리고 갔겠지?
그랬겠죠. 아무튼 이 능력은 없애줄 수 있는 거죠?
당연히 그래야 하는데 나도 방법은 모르겠네.
네? 그럼 어떡해요?
그냥 뭐 안 쓰면 되는 거 아니야? 좋은 일에는 조금 쓰고 그러면 되지.
아니, 그런 게 어딨어요.
아참, 너 전생 좀 알려줄까?
아니, 딴 말로 돌리지 말고요. 그럼 평생 이 능력을 가지고 살라고요?
불행은 너만 갖고 행운을 나눠주면서 살아. 감사하면서 살아, 짜식아. 아참, 선물은 화장실에. 나 가야 돼. 바빠. 나중에 보자.
잠시만요. 잠시. 정말 어이가 없네.
뭔 선물이 있다는 거야? 어? 뭐야? 행운 수치가 이렇게 많이?